뭐예요?
연 날리는 거, 연 날리는 거.
아, 연이 좋으니까
아, 예전부터 하셨었어요? 오래전부터? 어려서부터?
아니, 한 십이 년.
십이 년? 음. 근데 이 일을 어떻게 하시게 되셨어요? 연, 연이 어떤 게 좋으세요?
내가 만들어서 하늘에 날리니까 좋죠.
음, 하늘에 날리니까. 어, 예, 예.
다, 다 내, 내 땅이잖아. 내 하늘. 땅은 임자가 있지만 임자가 없잖아. 내 하늘이니까.
어. 그럼 이런 축제는 많이 다니세요?
많이 다니죠. 일 년이면 한 스무 번은 다니죠.
음, 제일 기억 남는 축제가 있으세요?
고생 많이 한 게 추억에 남지. 오늘 같은 거.
어,
이게 연 이렇게 날리는 게 아니거든.
어.
너무 연이 많어.
그 고생한다는 건 무슨 의미예요?
이런, 이런 건 안 잊어버리고. 이렇게 연이, 우리가 연을 날리려면 한 백 미터씩 뚝뚝 떨어져서 날려야 되거든요. 그러면 안 엉키고, 또 바람이 이렇게 막, 막 불면 안 돼.
음, 음,
이게 이게 불어주면은 관리만 하면 되는데 지금은 불었다, 안 불었다, 북쪽 북풍 불었다, 남풍 불었다 막 하니까.
음. 아, 오늘 바람이 고르지 않아서. 그러면, 그쵸.
그래서 굉장히 힘이 들어요.
얽히면 풀기 힘들잖아요.
다 내려야 되니까.
아, 다 내려야 되니까.
그래서 힘이 들어요.
네네.
그래서 즐겁잖아.